자, 이십사 번. 어, 좌표 표면 위에 삼, 영에서 원의 바깥의 점에서 끈 두 접선이 이렇게 있을 텐데 이 두 접선이 이루는 각을 이등분하는 직선. 얘들아, 이게 각이니 이게 각이니 둘 다 각이야. 그래서 우리가 찾는 직선은 요런 직선도 있지만 어, 요 직선도 찾아줘야 되는 거예요. 각의 이등분선. 음, 그치? 요거 하나 생각하고. 근데 분홍색을 구하기가 엄청 쉽지. 왜? 생각해봐. 어, 각의 이등분선 위에 임의의 점에서 각 변에 이르는 가, 거리는 같거든. 특히 이거, 특히 이거. 반지름으로 같잖아. 그래서 이 점을 지날 수밖에 없어. 근데 이 점 좌표를 알거든. 일, 마이너스 이. 이 점 좌표는 처음부터 줬지. 삼, 영이라고. 그래서 두 점을 지나는 직선 문제로 풀게. 기울기는 일에서 삼으로 이 변했는데 마이너스 이에서 영으로 이만큼 변했네. 그래서 기울기가 일이야. 요, 요는 기울기가 일이야. 그리고 어, 삼, 영 지나는 걸로 하면 y는 x 빼기 삼이라는 직선이 나왔지. 이때 이 하늘색 직선 어떻게 구하면 되니? 둘이 수직인 건 알겠니? 수직? 그래서 요놈 기울기는 마이너스 일이겠지. 기울기가 일인 거에 수직인 거 마이너스 일. 그래서 어 그리고 삼, 영을 지나니까 y는 마이너스에 x 빼기 삼 해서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삼이라는 직선도 답이야.